오늘 이 시간에는 기미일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미일간이라는 것은 기토, 내가 음양오행에 있어서 내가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토, 기는 천간이고 또 기미일간에서 미는 지지가 될 것입니다. 둘 다 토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음양까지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궁에 있는 일간은 비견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기미일간에서 미는 정, 얼, 기 세 속성을 그 지장간으로 내재하고 있는데, 정은 편인이고 을은 편관이고 기는 비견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기운을 배우자 안에 두고 있다는 것은 배우자가 처음에는 편인의 입장에서 마치 이모나 고모나 숙모와 같은 입장이 될 것이고, 점차 그 성격이 점점점 난폭해지고 뭔가 관리, 내가 감당하기 힘든 입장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그런 배우자가 종래에는 그냥 동료나 친구처럼 또 같은 입장으로 될 것입니다. 앞서 말한 무오일간이나 기미일간이나 똑같이 육십화 갑자의 입장에서 보면 천상화에 속합니다. 천상화는 해나 달과 같은 그런 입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천상화는 반드시 수의 기운이 있어야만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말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미일간에서 우리가 같은 비견의 입장에 있는 것은 음양오행이 같기 때문이고, 음양오행에 음양이 다르게 되면, 즉 무토나 진토나 술토가 들어올 때는 겁재가 됩니다. 겁재란 말은 재물을 빼앗기는 그런 겁탈의 겁자이기 때문에 겁재는 비견과 달리 재물을 빼앗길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기미일간은 겁재가 아니라 비견이라서 겁재보다는 낫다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육친관계를 보면 토의 기운에서 보면 별표에서 상대적으로 서 있는 수와 목은 상극의 입장이고 금과 화는 가까운 상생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멀수록 극하는 입장이고 가까울수록 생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러나 극한다는 것은 일방적으로 그걸 당하는 건지 내가 그걸 하는 건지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당하는 것은 관성이 되고 내가 행하는 것은 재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성에는 나와 음양이 같은 편관과 음양이 다른 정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관성에는, 관성이란 것은 일이나 직업을 말하고 또 명예를 말하기도 합니다. 여성에 있어서는 관성은 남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의 입장에서 보면 자식이 정관이 될 것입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는 말도 여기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재성은 남자의 입장에서 보면 부인이고 또한 여성의 입장에서 보면 시모가, 시어머니가 될 것입니다. 재성과 재성에서 정재와 편재를 가르는 구분하는 방법은 나의 토의 기운에 있는 기토에 있는 나와 음양이 같으냐 다르냐를 두고 구분하는 것입니다. 같으면 편재가 되고 다르면 정재가 되는 것입니다. 또 생하는 입장, 상생의 입장에서는 화와 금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상생하는 것도 내가 생하준, 생하여 주는 것이 있고 내가 그로 인해서 생함을 받는 것이 있습니다. 생함을 받는 것은 내가 태어나도록 도와준 어머니와 같은 인성이 되는 것입니다. 토의 기운에서 인성은 화가 되고 정인과 편인이 바로 인성이 되는 것입니다. 음양이 같은 편인과 음양이 다른 정인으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낳아주는 금은 식상이 됩니다. 식상이란 말은 식신과 상관을 줄여서 하는 말이고, 상관이란 말은 관을 상하게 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식으로 인해서 내, 나의 직업이나 일이나 명예가 더럽혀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신은 신을 먹는다는 뜻인데, 신을 먹는다는 것은 제가 사주를 이렇게 감명을 갖고 하다 보면 식신운을 가진 사람을 보면 대체로 신앙심이 깊은 사람을 많이 봅니다. 그만큼 윗사람을 섬길 줄 알고 봉양하고 받들어 모시는 마음이 깊은 사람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 반면에 상관이 들은 사람을 보면 윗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뭔가 버릇이 없는 또는 관을 우습게 아는, 관을 상대로 손, 이렇게 손 안에 넣고 주무르듯이 하는 그런 사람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미일간을 놓고 본다면 내가 만약 결혼을 할 상대로서 상대방이 토군을, 토의 기운, 그 중에서도 미의 기운을 가진 사람을 놓고 나와 궁합이 맞는가 안 맞는가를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띠로서 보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의 기운으로 본다면 일주를 가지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일주에 기미일간이 들어있다면 그것은 상대방과 나와 궁합이 맞을까 하고 견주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배우자로서 도찐 개찐이 아닌가 합니다. 서로 비슷한 처지에서 만나고 서로 이해하기 쉽고 동료나 친구처럼 또 같은 동년배를 만나기 쉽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서로가 남편으로서 존경한다든지 또 부인으로서 뭐 이런 관계가 성립이 안 되고 그냥 평등한 관계에서 서로 친구처럼 지내게 되는 것이니까 좋은 부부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부의 입장에서, 기미의 입장에서 미는 양을 뜻하고 양은 그 성격이 늘 이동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역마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늘 이동하는 걸 좋아하고 바깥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 것입니다. 집안에 가만히 앉아서 뭘 하라면 잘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혹 외출도 시켜주고 또 같이 외출을 한다든지 여행을 한다든지, 그것도 안 되면 뭔가 변화를 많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디자인이나 방에 있는 뭐 데코라인 같은 것, 어떤 것도 좋으니까 그런 것들을 늘 변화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아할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그냥 내 배우자로만 생각하지 말고 애인 같고 친구 같고 동지 같고 어머니 같고 때로는 누나 같고 때로는 오빠 같고 때로는 동생 같고 또 때로는 아들 같고 또 딸 같은 이런 배우자의 변화 무상한 부부관계가 되면 더욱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기미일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